아, 너무 역광이죠. 아, 살 수 있어, 지금.
아, 지금 말고.
뭐?
지금 온라인으로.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슬로건 너무 예쁘잖아.
그니까. 우와. 우와. 여러분, 진짜 행복했는데 너무 무서워요, 지금. 번개가. <laughs> 진짜 너무 행복했습니다. 저 마콘을 또 가거든요. <laughs> 보이셨죠? 마콘 갈 때 또 켤게요. 정말.
여러분 자리에서 일어납시다!
아마 모네 콘서트 후에 I have no 일상. My God. 방금 입술 영상을 엄청 찍었어요. 입술이 너무 아파요, 지금. But I'm okay. 다시 한번 일상 영상을 안 찍어서 한번 찍어볼게요, 다시. 김치 비빔국수에 빠져가지고 제가 만드는 그걸 굉장히 맛있게 오늘도 만들었는데 그거부터 찍을 걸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저는 집에서 잘 해먹을 것 같나요? Where is it? Here. New glasses. Let's go. 어디 안 가고 일. 맞네. 그 이탈리아 갈 때 그거.
근데 맞아. 쉽게 남자한테 약간 성의를 베풀었다가 그냥 스토킹 당해. 내 생각에는.
아, OTT에 나온 그러니까 그 영화관까지 가서 아, 근데 약간 엄청 큰 스크린. 너무 맛있는데요? 아니, 소스 너무 맛있어. 이거 옆에 있을 때. 그러니까 주변에 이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거.
놀러 왔잖아.
어, 놀러.
네.
그냥 이렇게 잘려.
좋아요. 개비쌈.
진짜. 와, 근데 그냥 잘려.
오.
이렇게 그냥.
쩐다.
이거 봐. 그냥 잘려. 너무 가까워. 어때?
바쁜 중동 미나리.
근데 이거 맛있어?
뭐? 응. 참수매. 진짜 않아? 야, 이게 제일 맛있어. 왜?
이건 뭐야?
많이 묻은 것 같은데. 사실 생일이 지났어요. 한 10분 지났나? <gasps> 1시간 지났네요. 일을 하다 보니까. 아까 뭔가 말을 잘 못한 것 같아서 지금은 제 생일이 하루... 이거 파란 모니터 아니야? <laughs> 생일이 하루... Oh my god. 생일이 이제 좀 지난 새벽이고요. 그냥 무난하게 저처럼 여느 때 저처럼 잘 보냈고 이 발음은 지금 팩을 해서 이렇고요. 진격거는 다 봤어요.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분이 애니 얘기를 많이 해서 갑자기 저도 보게 됐다. 요즘 약간 중드 식었어요. 아니 식었다기보단 그냥 재밌는 중드가 없어. 취득에도 보다가 이를 보다가 너무 졸려가지고 1시 반인데 잘 수가 없거든요. 배불러서. 토할 것 같아요. 내일부터 진짜 적게 먹어야 되겠어. 안 먹어도 돼, 내일은 내가 봤을 때 솔직히.
먹지 말자. 항상 행복할 순 없겠지만 힘들어도 힘듦을 잘 극복하시고 그 후에 느끼는 행복이 더 크고 더 크고 더 큰 행복이 계속 오는 날이 자주 왔으면 합니다. 할 거 좀 하다가 오늘은 가구를 보러 갑니다. 이거 먹어보신 분, 빈츠.
왜 하는 거지?
Killing Voice. 드디어 저희가 Killing Voice에 나왔습니다. 너무 좋아하겠다.
전 저 혼자만의 콘서트를 해야 돼서 영상을 끊겠습니다. 의자 어때? 소파? 어? 어떠냐고. 너 왜 내 <laughs> 말을 씹냐? 의자.
남자는 여자한테도 못되게 구는 건 다 똑같대. 자기한테도.
뭐야?
하루는 병원에 갔는데 그 병원 가면
제일 막내.
막내 화장품 지시겠네.
줬어!
나가버려 그랬대.
연기를 잘하니까 그렇지.
남은 입장.
좋아. 나는 딱 Dear My Friend 같은 게 좋아.
아, 그 디어 마이 프렌드 봤어?
응.
어, 그거 정말 재밌다.
몇 번을 봤는데, 그건.
정말 맞아.
행사 가는 날. 비가 와요. 우선 대빵 큰 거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스로 많이 오는데. 안녕하세요.
저 손이 진짜 전자저울인가 봐요. 한 번에 그냥 바로 맞아요.
아, 그래요? 다 맞으세요? <laughs>
딱 저색이 아닌데.
잠깐만. 짐이 많아요. 여러분, 제가 어제 에스쁘아에서 못 찍었죠? 아, 이게 그거 영상을 찍으니까 제 영상을 못 찍었네. 저 일상이 없어서 브이로그가 분량이 없어가지고 열심히 찍으면 집에만 맨날 있다 보니까. 근데 나 너 보이시더라고.
오, 진짜?
그래서 집은 구했어요? 계속 이러고. <laughs> 요즘 사람들 막 뭐 하는데?
엄마 요즘 갑자기 회사 때려치고 9개까지. 근데 이게 내가 느낀 건데
나 왜 이렇게 토핑이 내 거 아닌 거 같지? 그렇지 않아?
바뀐 것 같다.
그지? 바뀐 거 같지? 근데 그지?
왜냐면 나 이름을 놓지 않았어.
<laughs>
근데 2.5는 맞아?
그래? 몰라. 나 한번 먹어볼게.
응. 그냥 집에만 있고 나 애기는 내가 보는 친구네서 잔대.
응.
맛있겠다.
그래서 요즘 맨날 접시 보잖아, 나. 근데
너 그거 나 안 그래도 너한테
이거 일부러 이렇게 붙여놓으신 건가? 미끄러지지 말라고?
설마 너랑 어디 유럽에서 약간 IT 일하는 애들이
이렇게 마음이 엄청
어 근데 내가 애기를 낳잖아.
어.
그래서 애기랑 같이 가야 된다는 거야. 몰랐어. 같이 가야 되는지.
아, 뭐 하나 해야지.
응.
어. 야, 그러면 혼자서 진짜 애.
걱정이 태산이지 뭐.
야, 이거 뭐야, 이거는?
이거는 이 면봉을 여기다가 어.
여기 이렇게? 아, 그냥 딱 닦아야 되는 거야?
아니야? 써있을걸?
써있는데 약간 이게 글로 보는 게 약간 나는 머리 정규로는 아니긴 한데 그냥 파3홀 그냥 한국이었지.
머리 올려? 맛보기. 나 가봤어.
거기는 남자들은 드라이버 못 치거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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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일단 내려줄게, 너.
아니야.
왜?
걸어야 될 것 같아, 좀. 왜? 어? 사람이 너무 안 걸으니까.
피곤해.
바람 좀, 날씨가 좋더만.
같이.
아니, 근데 오빠의 월세로 10만 원씩 더 내라. 있어. 근데 그래서 엄마랑 계산해보니까 야, 그런 게 대부분이야. 그래서 계약하려고 야, 그것도 귀찮지 않아? 집 구하면 느꼈어.
요즘 경기가 요즘 진짜 어렵기도 하고.
난 설명 자체를 맨날 너랑만 와. <laughs> 다른 사람이랑 안 와. 올 리가 없어.
나 엄마랑 아빠랑 간혹 뭐 딸기 같은 거 있어.
이게 안에 뭐가 있냐? 이거?
뭐야 그거?
어, 이런 거 있었어? 뭐 시리얼 있음. 헉, 처음 봐.
우리가 안 먹어서 그래.
음.
그래도 구해서 다행이야. 못 구할 줄 알았어. 나 진짜 나 너무 우울했어.
그랬던 것 같아.
맨날 울고 막 엄마한테 근데 갈 데가 없어. <laughs>
너 스스로한테 그냥 짜증났던 거야?
아니 뭔가 현실이 너무 쓰렸어. 현실이 너무 아파.
현실.
현실이 너무 쓰다.
아, 근데